여호와께서 목자이심을 아는데 그치지 않고 누리면 여러분의 얼굴 분명 빛날 줄 믿습니다. 자, 우리 옆에 분들하고 축복합시다. 당신의 얼굴이 빛나길 원합니다. 그냥 웃자 그러는 게 아니고 진심으로 해야 됩니다. 사람이 말하는 것은 이게 능력이 있어가지고 말대로 되어져 갑니다. 여러분은 물론이고 여러분의 가족들도, 특별히 여러분의 자녀들, 손주들이 얼굴이 빛나기를 축복합니다. 사실 사실 얼굴이 빛나는 것을 누구나 다 원합니다 해서 동서고금막론하고 처세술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처세술. 여러분은 처세술이 성경적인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본래 이 처세술하면 뭐 인본주의적이고 뭐 사람이 권모술수나 앞세우는 세속적인 냄새가 난다 그럽니다마는 그건 처세술의 그 용어 뜻을 몰라서 그러는 겁니다. 본래 이 처세술이라고 하는 단어의 원래 뜻은 사람이나 세상 일이나 이 관계성을 풀어가는 수단과 방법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는 여러분 올해도 수많은 사람들 만나야 되고 이런저런 관계를 풀어가야 되잖아요. 그게 나쁜 거예요? 안 나쁜 거예요? 그건 전혀 문제가 없는 거예요. 문제는 그것을 풀어가는 수단과 방법이 인본주의적이냐 성경적이냐 이것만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말하는 대로 사람과의 혹은 세상 이런저런 문제 관계를 풀어가는 것이라면 그건 거룩한 처세술이 되는 겁니다. 그래 우리가 함부로 그저 세상 상식 가지고 성경을 접근하려고 해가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스스로 걷어차는 경우가 많아요. 그 중에 하나가 처세술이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오늘 잠언 이십칠 장에는 성경적인 처세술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우리는 사나 죽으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존재인 것만큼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한 열매를 맺기 위해서 사람과의 관계 혹은 내가 맞닥뜨리는 문제, 이걸 풀어가는 그 처세술을 우리가 배워야 합니다.
제가 영국에서 목회할 때 어떤 형제님은 처세술에 관심이 많았어요. 그 형제님은 이미 태양에너지 쪽으로 이미 학위까지 받아오고 그냥 연구하러 오신 분이었는데, 그분이 그 얘기를 해요. 그분의 부인도 이 국악에서 대상했던 분인데 본래 춤을 춰가지고 대상받은 첫 번째 일 호 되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그쪽 분야를 잘 아는가 봐요. 우리나라에 그렇답니다. 그분에 의하면 인기 먹고 살아가는 분들 가운데는 자신이 대중들에게 이미지를 계속 각인시키기 위해서 자꾸 매스컴에 등장하려고 그런대요. 근데 매스컴에 등장하려고 그러는데 매스컴에 등장할 건수가 없으면 어떡하냐. 자기 몸을 자해하는 쇼를 부려서라도 매스컴에 오르락내리도록 하려고 그런다는 거예요. 그 처세술이 뭔고 아니 실은 유대인의 처세술 제육 법칙입니다. 유대인 처세술의 제육 법칙에 의하면 그거예요. 어떻게 해서든 사람들에게 관심을 끌도록 해라. <laughs> 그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들의 지론은 그래요. 사람은 보이지 않는 사람은 누가 찾지 않는다는 거예요. 말이 맞아요? 틀려요? 보이지 않는 사람 찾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보여야지요. 망각되면 안 되니까 망각되지 않도록 해라. 어떻게든지 남이 알아주도록 해야 한다. 이런 원칙이에요. 근데 이 원칙 갖고 대통령 당선된 분이 트럼프죠. 이 트럼프가 이제 그 전에 대통령 될 때 냈던 책에 보면 그런 글이 나와요. 트럼프는 그런답니다. 자기에 대한 나쁜 얘기라고 해도 여론에 할 수만 있으면 흘린답니다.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장기적으로 보면 계속 자신에 대해서 사람들이 기억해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손해인 것 같아서 본래 사람 인식, 여론은 시간 지나면 다 잊어버리니까 어떻게든지 자기가 각인되도록 하면 좋다. 그래서 그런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에게는 자랑거리 있으면은 아주 여론 플레이하는데 귀한 자산이 되는 겁니다. 정말로 주변에 보면 자신을 자랑하는 분들이 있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자랑하는 것은 삼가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자랑을 했는데 자랑과 관련해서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알 수 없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바로 세상 처세술하고 성경 처세술의 차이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자랑하는 혀는 하나님이 끊어버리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자랑하는 혀를 끊어버린다 그러는 줄 아십니까? 그 이유를 알아야 돼요. 그래 우리가 자랑 문제 나와도 또 자유함을 누려요. 그러니까 이런 설교는 사실 주일날은 못합니다. 초신자도 있고 그래가지고 그날 예배 드리고 이제 돌아가실 분들도 그중에 있을 거 아니에요. 교인들 중에는. 그래서 늘 주일 설교는 그 설교 듣고 돌아가셔도 천국 가는데 지장 없도록 하는 걸 배지에 깔아놓고 하기 때문에 이런 설교를 잘 안 해요. 그래서 사실 이런 설교는 수예배 나오셔야 되는데, 어쨌거나 하나님이 왜 자랑하는 혀를 끊어버리시느냐? 하나님이 주신 것 가지고 본인이 자랑하면 하나님이 영광 받아야 되는데 하나님이 영광 받을 것을 가로채는 거예요. 하나님은 또 이걸 못 보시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끊어버리신다는 거예요. 사도행전대로 하면 헤롯왕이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않고 가로챘다가 하나님의 진노 샀고 결말이 좋지 못했지요. 근데 본문은 이 자랑하지 말라 이렇게만 말씀하신 게 아니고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라고 하는 신학적인 이 깊이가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야고보서에도 비슷한 말씀이죠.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그러니까 인간이란 존재는 안개와 같은 존재라는 거예요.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뭘 그렇게 내일 일을 자랑하고, 한마디로 왜 주제 파악을 못하냐. 주제 파악 못하는 자랑은 허탄한 자랑이고 허탄한 자랑은 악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씀이 끝나는 게 아니에요. 선한 자랑이 있습니다. 악한 자랑이 있으면 선한 자랑도 있겠지요. 그 선한 자랑은 뭐냐? 내가 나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고 남이 대신해서 나를 자랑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타인이 너를 뭐하게 하고? 칭찬하게 하고, 네 입으로는 하지 말며 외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술로는 하지 말지니라. 그게 무조건 뭐 자기 자랑하는 거 문제 삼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복 주시는 거 알려줘야죠. 그러나 그것을 네가 하면 문제가 되지만 남이 하면 그건 칭송이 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림이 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오늘 우리 셀라 찬양기, 오늘 날씨가 영하 몇 도죠? 영하 오 도, 육 도, 뭐 체감은 십일 도까지 나갈 수도 있고, 혹시 옷을 얇게 입은 분은 체감 온도가 영하 십칠 도일 수도 있겠지요. 그렇게 나와서 찬양한다. 얼마나 귀해요. 이게 본인들이 자랑하시지 않고 제가 자랑한 거니까 이건 선한 자랑이에요, 악한 자랑이에요? 그러면 요렇게 신앙생활 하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말씀을 하게 된 것은 어버이 심정으로 자식에게 이게 지금 잠언을 주는 거거든요. 이런 겁니다. 산전수전 다 겪은 부모 입장에서 보니 자랑 문제에 대해서 많은 생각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이제 제가 물어볼게요. 누가 어, 봤다면 자기 자랑만 늘어나요. 그럼 그 사람 보면 여러분 축복이 나와요. 잘났다. 자랑만 하고. 여러분은 남이 자기 자랑할 때 축복을 해주고 칭송해줘요. 은근히 속이 좀 이렇게 불편해져요. 그러면요, 그런 얘기 뭐 속이 뒤틀린다 그런 얘기를 목사한테 하시면 안 되죠. 우리 남이 잘 되는 복을 복을 빌어야 되는데. 그런데 이제 이 성경으로 보면 그런 겁니다. 솔로몬으로부터 믿음의 선배들이 자기가 경험해 보면 자기 자랑하면 주변 사람들이 축복하고 칭송하기보다는 막 분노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는 것도 싫고, 저 인간은 저런 자랑거리가 있는데 나는 왜 그런 자랑거리가 없냐 그러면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분노하고, 그럼 그런 감정으로 상대방에게 투영되는 거예요. 좋을 거 하나도 없잖아요. 자, 보세요. 성경. 부는 잔인하고 노는 창수 같거니와 투기 앞에 서야 누가 서리요. 그러니 자기 자식이 남의 투기 받고 미움받고 시기 질투받는 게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는 너는 하지 말고 남이 하게끔 하라는 거예요. 그런 삶 살다 보면 당연히 해주죠. 그러니 만일 나에 대해서 남이 대신 자랑해주면 투기도 받지 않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되죠. 옳다 인정함을 받으며 주님이 칭찬해 주지요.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이제 여러분들은 대신 칭찬해 줘야 돼요. 아유, 우리 지휘자님은 한결같아. 우리 그 수요기도에 나오는 분들도 한결같아. 이렇게 여러분이 좀 대, 대신 좀 제발 자랑 좀 해주고 칭찬 좀 해줘요. 자, 우리 옆에 분 보고 당신은 이게 참 잘한다고 한번 칭찬 한번 해보세요. 아니, 이렇게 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니까요. 그게 바로 성경적인 처세술로 성경이 소개하는 겁니다. 자, 그런가 하면 처세를 할 때에 조심해야 할 게 있어요. 그건 뭐냐? 면책은, 즉 얼굴 앞에서 책망하는 것은 숨은 사랑보다 낫다. 이걸 알아야지. 그저 내 앞에서 막 책망했다고 옛날 왕들 보면 막 저런 기분 나쁘다고 저런 어 뭐 역적 같은 인간이냐 그러고 귀양 보내고 그랬잖아요. 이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저 나한테 잘해주면, 성경대로 하면 누가 나한테 와서 입 맞춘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좋아가지고 해해해 하고 그러다가 이용거리 당하고. 오늘 그 얘기가 조금 있으면 나와요. 제가 그냥 한 얘기가 아니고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나를 사랑해서 쓴소리하는 사람을 원수 삼는 것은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 믿음의 선배들이 한 고백이 있어요. 의인이 나를 친다면 나는 그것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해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 나에게 책망하고 나를 위해서 그야말로 그랬던 사람들에게 어려움이 있으면 내가 항상 대신 기도에 충부기도 해주겠다. 이런 자세로 우리가 나가야 됩니다. 그래야 그걸 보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얼굴을 빛나게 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충성된 공부를 해주는 사람이라면 나에게 관심이 없는 형제자매들이 있대요. 그들보다는 낫대요. 여러분의 형제자매님들은 여러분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요. 먹고 살기 바빠서 그런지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것도 속으로 답변해야 돼요. 그런데 성경은 그런 사람보다는 차라리 내게 올바른 말 직언해주는 지인이 이웃이 낫다는 거예요.
기름과 향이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나니 친구의 충성된 권고가 이와 같이 아름다우니라. 네 친구와 네 아비의 친구를 버리지 말며 네 환난 날에 형제의 집에 들어가지 말지어다. 가까운 이웃이 먼 형제보다 나으니라. 그러니까 내게 쓴소리 해주고 내가 보기에 이건 하나님의 은혜 받지 못할 것 같다 그러면 책망하는 그런 사람이 여러분의 얼굴을 빛나게 해주는 사람이니 그들과의 처세를 제대로 가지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과연 여러분 주변에는 여러분의 얼굴을 빛나게 하는 사람이 더 많습니까? 아니면 시간이 지날수록 얼굴이 빛나기는커녕 흑빛이 되게 하고 영원히 파리해져 가게 만드는 쭉정이 같은 친구들이 많습니까? 이것은 우리가 선택하고 결단해야 됩니다. 물론 얼굴이 빛나는 사람이라면 맡은 일에 충성하는 사람입니다. 그래 잠언 이십 장 후반부에 저런 말씀이 있어요. 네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네 소떼의 마음을 두라. 그게 성경적인 처세술은 사람 만나러 다니고 시간 뺏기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자기 할 일은 묵묵히 감당하면서 기타 등등 문제를 풀어가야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게 본문에 기록될 당시에는 뭐 요즘처럼 회사에 있었던 것도 아니고 무슨 뭐 스포츠 스타가 나오던 시대도 아니고 그저 유목민 시대였기 때문에 자기 맡은 일은 양떼 돌보는 것이고 소떼 돌보는 것이었는데, 바로 그것에 요즘 말로 말하면 내가 종사하고 있는 생업이 무엇이든지 간에 맡은 일에 게으름 피지 않고 부지런히 최선을 다하는 것을 기본으로 삼고 그 외에 사람 만나고 기타 등등이 이어져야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처세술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은 누군가? 그건 자기 맡은 일에 사명 느끼지 못하고 마지 못해 억지로 일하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지금 행복하십니까? 가정주부로서 행복하십니까? 갑자기 셀라는 별로 답이 없네. 여러분은 가정주부로서 행복하십니까? 그렇게 해야, 그렇게 나가야죠. 그게 없으면 그건 불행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 디모데전서 말씀 공동번역으로 읽을게요. 내가 맡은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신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께 나는 감사합니다. 주께서 나를 성실한 사람으로 인정하셔서 당신을 섬기는 직분을 나에게 맡겨주신 것입니다. 내가 뭔가 할 수 있다고 하는 거 복인 줄 알고 그것을 기쁨으로 감당하는 사람, 그 사람이 실은 처세를 잘하는 사람이다. 그러잖아요. 뭘 하나만 맡기면 에이, 에이 하고 막 인상 쓰고 투덜투덜대고 그런 사람이 <laughs> 앞으로 처세할 때 어떻게 귀하게 쓰임받는 길로 이끌음 받겠습니까? 근데 요셉처럼 뭘 딱 맡겼는데도 그저 그 일 잘 감당하고 뭘 하나 맡기면 생각지도 못했던 아이디어까지 내면서 감당하고, 아, 이러면 당연히 그런 사람이 쓰임받죠. 그래 요셉 보십시오. 남에게 고용되었으면서도, 요즘 말로 말하면 남에게 고용됐으면서도 자기의 맡겨진 일 잘 감당하며 처세하니까 그 젊은 나이에 당대 세계 최강국에 일인지야 만인지상 자리까지 올라간 거 아닙니까? 그러면요, 무슨 일이 생기느냐? 풀을 벤 후에는 새로움이 돋는 것 같이 또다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기환, 기회와 능력이 주어진다고 잠언은 말해요. 그러면서 연이어 나오는 말씀이 어린 양의 털은 내 옷이 되며 염소는 밭을 사는 값이 되며 염소의 젖은 넉넉하여 너와 내 집의 음식이 되며 내 여종의 먹을 것이 되느니라. 저복으로 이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말씀을 짐승으로만 보면 안 돼요. 저 말씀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유목민 시대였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재산 목록들은 저것들이었어요. 그런 것이 저렇게 그때그때마다 활용되는 것처럼 요즘 같으면 여러분의 뭐 은행 구좌든지 뭐 투자한 거든지 뭐, 뭐 뭐든지 간에 그런 것들이 기막히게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처세 하나를 해도 맡은 일을 제대로 감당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이 얼굴을 빛나게 하는 처세술을 꼭 갖고 싶으면 새해 살아가는 동안 사자같이 담대하라고 하는 말씀을 주십니다. 그러니까 자, 누구하고 얘기할까? 옆에 분하고 또 얘기하세요. 올해 사자같이 담대합시다.
여러분, 사자는요, 사자는 누가 함부로 건드리질 못합니다. 왜? 담대하거든요. 담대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성경에서 우리가 사자같이 담대하려면 하나님을 믿어야 되고, 하나님을 믿을 때 의인이 돼요. 그래서 저 말씀이 나오는 겁니다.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니라. 너희 새해 살아가면서 뭐 무슨 일이 있고 혹 그래도 사자같이 담대하세요. 그러면 그것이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가는 은혜가 임할 것입니다. 여러분, 시기와 질투를 가지고 다니엘을 모략하는 사람들이 다니엘을 사자 굴 속에 잡아넣었잖아요. 다니엘은 사자처럼 담대했어요. 다니엘이 사자처럼 담대하니까는 사자들이 낑낑거리면서 접근을 못하잖아요. 오래 지내면서 여러분에게 이런저런 것이 와도 여러분이 사자처럼 담대하면 그 왔던 것들이 스스로 낑낑대며 일곱 길로 도망간다니까요. 그렇다고 또 담대하다고 또 동물원에 가서 사자굴 속에 들어가겠다 그러지 마세요. 이 다니엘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특별한 사정 속에 그런 거고, 여러분이 동물원에 사자굴 속에 들어가는 것은 하나님이 시험하는 거라 사자 밥이 될 수 있으니까 제발 시험하지 않길 바랍니다. 어쨌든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합니다. 자, 그러면 두려움 속에서 도망다니기 바쁜 인생 만드는 악인이 누굽니까? 그건 죄 짓는 사람인데, 성경은 이 악인이 마르면 나라가 혼란스러워진다고 하는 말씀도 주십니다. 조금 있으면 읽게 될 거예요. 제가 하나 질문 하나 해볼게요. 여러분을 보고 내가 당신을 위해 선거 비용 댈 테니 대통령 출마하십시오. 그럼 대통령 출마하시겠어요? 안 하시겠어요? 안 해요? 야, 진짜 훌륭하다. 근데 아마 대한민국 국민들 중에 많은 분들은 당신 대통령 감이니 내가 돈까지 댈 테니 대통령 출마하십시오. 그러면 아마 오천만 명 중에 한 삼천만 명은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맞아요. 여러분들처럼 해야 돼요. 아무리 나보고 주변 사람이 대통령 감이라고 해도 내가 보기에 대통령 감이 아니면 나가지 말아야지요. 근데 대통령 감도 아닌데 대통령이라고 나가겠다고 하면 나라가 어떻게 되냐? 혼란스러워진다. 시끄럽다는 거예요. 그러면 시끄러운 나라에 무슨 좋은 일이 생기겠습니까?
그러면 죄악이 많아지고 부정부패는 더더욱 많아지고 그러다가 쿠데타도 일어나고 그러면서 나라 주관자가 많아지고 그렇게 하는 사람이 악인이라는 거예요. 새해 복되게 하는 분은 누구냐? 여러분들처럼 나한테 대통령 후보 나가시라고, 대통령 후보 되려고 그러면 미국 같으면은 수천억 든다는 거 알죠? 여러분에게 수천억 주면서 대통령 나가라 그래도 여러분은 안 나간다는 거죠? 안 나간다 그러잖아요. 저런 분은 수천억보다 훨씬 더 그 자아가 강한 분입니다. 얼마나 대단해요. 실은 그렇게 자기 자신을 알고 살아가는 사람, 그게 복되다 그러는데 하나만 더 이해하고 마칠게요. 부모 재산을 자기 것으로 생각하고 처세하려는 사람은 하나님이 가만두시지 않겠다는 말씀을 주십니다. 볼까요? 부모의 물건을 도둑질하고서도 죄가 아니라 하는 자는 멸망받게 하는 자의 동료니라. 이게 세상 처세술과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는 저는 문제도 관련해서도 여러분이 아무리 재산이 많아도 이것은 내 거라고 하는 것을 자녀에게 분명히 각인시키고 이건 네 건 아니다. 그리고 본인들이 지혜롭게 처신하고 뭐 부모님의 도움받고 하는 거예요. 뭐가 문제겠어요? 그러나 성경대로 처세할 때에 하나님이 그런 사람 귀하게 사용하시고 그래서 얼굴이 빛나는 인생 될 줄 믿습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 읽습니다.